혹시 중동항공사의 비행경로 지도에서 한 나라가 사라진 걸 본 적 있으신가요? 인천을 출발해 도하로 향하는 카타르항공. 비행 중 기내 스크린에 표시된 비행 경로 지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도 어디에도 이스라엘이 없습니다. 그 자리는 오로지 팔레스타인 영토로만 표시되어 있죠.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은 지워졌을까요? 카타르가 이스라엘을 공식적으로 승인하지 않는 국가라는 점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총 28개 유엔 회원국이 이스라엘을 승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란, 시리아, 레바논, 사우디아라비아, 이라크, 쿠웨이트, 카타르, 오만, 예멘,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몰디브, 쿠바, 북한, 베네수엘라, 알제리, 튀니지, 리비아, 니제르, 말리, 모리타니, 지부티, 소말리아, 코모로. 이들은 공통적으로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영토를 불법 점유하고 있다는 입장을 유지하며 이스라엘을 국가로 승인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카타르 항공의 지도에서 이스라엘이 빠진 것은 단순한 실수나 오류가 아니라 국가적 외교 입장이 반영된 결과물인 셈입니다.